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바로 별표 별표 여자라면 결혼하고 싶은 남자 트로트 가수 top 5 별표 별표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때로는 설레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죠. 그렇다면 과연 트로트 가수 중에서 가장 매력적이고 결혼 상대로 딱 맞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매력, 인성, 그리고 인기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한 5명의 트로트 가수를 순위로 선정해보았습니다. 과연 1위는 누가 차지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영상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5위는 장민호. 트로트의 황금기를 이끄는 많은 스타들 가운데 장민호는 독특한 매력과 다재다능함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대표적인 가수입니다. 원조 아이돌 출신이라는 독특한 배경을 가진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세련된 외모와 온화한 성격은 여성들 사이에서 결혼 상대로서 큰 인기를 얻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힙니다. 장민호는 처음부터 트로트 가수로 활동을 시작한 것은 아닙니다. 아이돌로 활동하며 쌓은 화려한 무대 경험은 그의 트로트 무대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관객과 소통하고 감정을 전달하며 모든 이의 시선을 집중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무대에서 보여주는 강렬한 카리스마와 여유로운 태도는 남다른 무대 장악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장민호는 중후하면서도 젊은 감각이 돋보이는 외모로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는 나이를 초월한 세련된 이미지를 유지하며 남녀노소 모두에게 호감을 주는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웃음에는 따뜻함이 묻어나며 대중과의 자연스러운 소통 능력은 그를 더욱 친근하게 느끼게 합니다. 특히 팬들과의 만남에서는 항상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로 임해 많은 팬들이 그를 인간적으로 존경하고 응원하게 됩니다. 장민호의 또 다른 매력은 성실함과 노력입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이후 끊임없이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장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매 곡마다 진심을 담아 부르는 그의 목소리에는 그의 열정과 노력의 흔적이 묻어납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그의 팬층을 더욱 탄탄하게 만듭니다. 뿐만 아니라 장민호는 음악 외적인 분야에서도 뛰어난 역량을 발휘합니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인물로 유쾌한 입담과 센스 넘치는 행동으로 많은 이들에게 웃음을 선사합니다. 특히 그의 친화력과 배려심은 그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사람으로서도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입니다.
결혼 상대로서의 장민호가 매력적인 이유는 그의 다정함과 책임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팬들에게도 따뜻하고 진실되게 대하며 이러한 모습은 장민호가 인간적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인생 철학과 성실한 태도는 많은 여성들이 꿈꾸는 이상적인 결혼상의 조건과 부합합니다. 장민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다재다능한 예술가이자 인간적으로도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그의 무대 위 카리스마, 세련된 외모, 따뜻한 성격은 그를 여성들이 선호하는 결혼 상대로 만드는 주요 요인입니다. 그는 자신의 재능과 노력으로 트로트의 가치를 높이며 앞으로도 더욱 큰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충분한 아티스트입니다. 4위는 영탁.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는 늘 새로운 매력과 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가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영탁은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다재다능한 재능으로 꾸준히 주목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는 남다른 열정과 유쾌한 성격으로 트로트계에 활력을 불어넣으며 특히 여성들 사이에서 결혼 상대로서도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가수 중 한 명입니다. 영탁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그만의 독창적인 음악적 색깔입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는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감정 표현이 뛰어난 그의 음색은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스타일로 곡을 재해석하며 노래의 진정성과 생명력을 불어넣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영탁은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와 열정을 보여주는 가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관객과 함께 호흡하고 즐기는 생동감 넘치는 공연을 선사합니다. 그는 유머 감각과 밝은 성격으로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며 자연스럽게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이러한 활기 넘치는 모습은 대중에게 기쁨을 주고 그와 함께하는 순간을 특별하게 느끼게 만듭니다. 영탁이 결혼 상대로서도 많은 여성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그의 따뜻하고 진실된 성격 때문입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에 늘 진심을 다하며 사람들에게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보여주는 다정한 모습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그는 단순히 좋은 가수일 뿐만 아니라 신뢰감 있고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도 평가받고 있습니다. 영탁은 음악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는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뛰어난 예능감과 재치 있는 입담으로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유쾌하면서도 친근한 성격은 그가 대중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방송에서 보여주는 솔직하고 유머러스한 모습은 그를 한층 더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그의 성공 이면에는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숨어 있습니다. 영탁은 스스로 작사, 작곡에 참여하며 음악적 역량을 넓혀가고 있으며 더 나은 무대를 위해 항상 자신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도전하고 그 과정을 통해 대중에게 신선한 모습을 보여주는 아티스트입니다. 결혼 상대로서 영탁이 매력적인 이유는 단순히 그의 외적인 요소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의 긍정적인 태도, 성실한 삶의 자세, 그리고 사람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진정성 있는 태도는 그를 이상적인 파트너로 보이게 합니다. 영탁과 함께라면 따뜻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여성들 사이에서 큰 공감을 얻고 있는 것입니다. 3위는 진해성. 트로트라는 장르는 한 세대를 넘어 대중문화의 중심으로 자리 잡으며 다양한 세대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중심에 자리한 가수 중 한 명인 진해성은 신선한 음색과 독보적인 무대 매너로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스타입니다. 특히 그의 진심 어린 노래와 인간미 넘치는 성격은 여성들 사이에서 결혼 상대로서도 높은 선호도를 얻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 중 하나는 맑고 청량한 음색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트로트 특유의 감정을 깊이 전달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 사람들은 편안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그의 목소리는 한 곡을 듣는 동안 마치 이야기를 듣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하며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또한 진해성은 노래를 부를 때 누구보다 진지하고 섬세한 표현력을 발휘합니다. 그는 가사의 감정을 섬세하게 해석하여 청중들에게 곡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이러한 표현력은 그가 단순히 가창력 좋은 가수를 넘어 감정을 전달하는 스토리텔러로 평가받는 이유입니다. 그는 트로트 무대에서 한 곡 한 곡마다 자신의 마음을 담아내며 노래 속에 진정성을 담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진해성의 매력은 그의 무대 밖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그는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며 자신의 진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팬미팅이나 공연장에서 보여주는 그의 따뜻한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만듭니다. 그의 다정한 성격과 진심 어린 소통은 그를 여성들이 결혼 상대로 꼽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는 또한 친근하고 소박한 이미지를 통해 대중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가수입니다. 진해성은 화려한 이미지보다는 자신의 진실된 모습을 통해 팬들과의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방송 프로그램이나 인터뷰를 통해 보여주는 겸손한 태도와 솔직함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는 요소입니다.
진해성은 음악적 성장 가능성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는 동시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세대와도 소통하려는 노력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그가 앞으로도 트로트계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가수로 자리할 것임을 예고합니다. 진해성이 결혼 상대로서 매력적인 이유는 그의 따뜻한 인간성과 안정감 있는 이미지에 있습니다. 그는 가족을 중요하게 여기며 항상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는 많은 여성들이 꿈꾸는 이상적인 배우자의 모습과 일치합니다. 2위는 손태진. 트로트 음악이 대중적인 장르로 사랑받는 가운데 손태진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통해 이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가수입니다. 크로스오버 음악의 선구자로 불리는 그는 클래식과 트로트를 접목시키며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의 지적인 이미지와 따뜻한 인간미는 많은 여성들 사이에서 결혼 상대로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음악적 특징은 트로트와 클래식이라는 서로 다른 장르를 자연스럽게 융합한 데에 있습니다. 그는 클래식 성악을 기반으로 한 탄탄한 발성과 테크닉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해냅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마치 오케스트라 연주를 듣는 듯한 풍성함과 깊이를 제공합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손태진은 무대 위에서 진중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는 무대마다 곡의 메시지에 따라 감정을 극대화하며 관객들에게 음악 이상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노래를 듣는 것 이상의 경험을 제공하며 음악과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공연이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손태진의 또 다른 매력은 그의 지적인 이미지와 차분한 성격입니다. 학문적으로도 깊이가 있는 그는 대중들에게 지성적이면서도 부드러운 인상을 심어줍니다. 그는 인터뷰나 방송에서 자신감 넘치면서도 겸손한 태도를 보여주며 대중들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를 여성들이 선호하는 결혼 상대로 만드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늘 진솔한 태도로 팬들에게 다가갑니다. 손태진은 공연과 팬미팅에서 보여주는 따뜻한 미소와 배려심 있는 행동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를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서로 소통하고 교감하는 특별한 관계로 발전시켜왔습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는 그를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손태진은 음악 외적인 부분에서도 뛰어난 재능을 보여줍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그의 위트 있는 입담과 재치 있는 모습은 대중들에게 그의 다재다능함을 알렸습니다.
그는 자신의 진중한 무대 모습과는 또 다른 밝고 친근한 매력을 선보이며 다양한 세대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가 결혼 상대로서도 높은 인기를 얻는 이유는 그의 따뜻한 성격과 안정감 있는 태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는 항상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며 책임감 있는 행동으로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더불어 그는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타인과 조화를 이루는 법을 아는 성숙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점들은 그가 이상적인 배우자로 여겨지는 이유를 잘 설명해줍니다. 1위는 박지현. 트로트는 감정을 담아 노래하는 장르로 대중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특별한 매력이 있습니다. 그 중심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 중 한 명이 바로 박지현입니다. 그는 부드럽고 깊이 있는 목소리로 트로트의 본질을 완벽히 표현하며 대중과 감정적으로 소통하는 능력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따뜻한 인간미와 진정성 있는 음악적 태도는 많은 여성들에게 이상적인 결혼 상대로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가장 큰 강점은 단연 그의 목소리입니다. 그의 음색은 마치 이야기를 건네는 듯 부드럽고 따뜻하면서도 감정을 섬세하게 담아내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는 어떤 곡이든 자신의 것으로 완벽히 소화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노래에 몰입하게 만듭니다. 특히 슬픔이나 기쁨과 같은 다양한 감정을 노래에 자연스럽게 녹여내어 청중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그는 또한 탁월한 가창력을 자랑합니다. 박지현은 고음과 저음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곡의 다채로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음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감정과 이야기를 전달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그의 노래가 단순히 듣기 좋은 음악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주는 이유가 됩니다. 무대 위에서의 박지현은 차분하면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관객과 소통하며 자신의 노래를 통해 사람들과 연결되고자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의 진심 어린 퍼포먼스는 관객들로 하여금 단순히 공연을 보는 것을 넘어 그의 음악과 함께 호흡하게 만듭니다. 박지현의 매력은 무대 밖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그는 겸손한 태도와 따뜻한 성격으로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합니다. 팬미팅이나 공연 후 인터뷰에서 그는 늘 팬들의 사랑에 감사하며 이를 보답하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 돋보이게 하며 대중들에게 더욱 큰 신뢰감을 줍니다. 그는 또한 성실함과 책임감을 갖춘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자신이 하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며 음악뿐만 아니라 인격적인 면에서도 많은 이들에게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 세계를 넓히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결혼 상대로서 박지현이 높은 평가를 받는 이유는 그의 온화한 성격과 안정감 있는 모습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태도와 성실함을 지니고 있으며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과 따뜻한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인물입니다. 또한 그의 음악과 삶의 태도에서 묻어나는 진정성과 따뜻함은 많은 여성들이 함께 미래를 꿈꾸고 싶어하는 이유가 됩니다. 박지현은 단순히 훌륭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그 과정에서 대중들과 깊이 연결되고자 노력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진심 어린 태도는 트로트 음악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사랑받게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박지현, 손태진, 진해성, 영탁, 장민호는 각기 다른 매력과 음악적 재능으로 트로트계를 빛내고 있는 스타들입니다. 이들의 음악은 우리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며 그들의 인간적인 매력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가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각 가수의 매력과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는 것이 저에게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트로트에 대한 흥미롭고 다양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